이제 시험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자라는 거죠. 자, 일단 시험지가요, 이렇게 있는데 시험지를 받으면요, 올 컬러예요. 그렇죠? 그래서 코팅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껍습니다. 총 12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그래서 한 페이지에 4문제. 그럼 12페이지니까 몇 개예요? 48이죠. 그래서 두 장은, 두 페이지는 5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자, 일단 난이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난이도. 쉬울 경우는 어떻게 나오냐? 1, 2, 3, 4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가는데 시대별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이 시대별로 출제가 돼요. 시대별로. 그런데 만약에 시대별이 아니고 갑자기 3번에 근현대사가 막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골치 아픈 거예요. 3번에 근현대사 나왔다. 그러면 이제 뒤죽박죽이거든. 근데 시대별로 나오면 우리가 정리가 되죠. 뭡니까? 구석기 신석기 나왔지? 그래. 그 다음에 고조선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연맹국가 나올 거고, 이렇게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데 시대별이 아닐 때는 그냥 막 나오니까 머리가 헷갈려요. 시간이 조금 부족한데 그것은 이제 감안을 하셔야 돼요. 첫 페이지 딱 보면 나와요. 시대별로 나왔구나 라는 거죠. 빠른 속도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빠른 속도로 보자. 훑어보기. 어떻게 훑어보냐? 시험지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는데 페이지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딱 1번 할 때 1, 2, 3, 4번을 한번 훑어보세요. 자료가 보여요. 사진이라든가 그림 같은 게 보입니다. 그러면 훑어볼 때 1, 2, 3, 4가 딱 나와요. 근데 2번에 뭐가 나오냐면 사료가, 사료래. 그 대화가 나오는데 연고라는 단어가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 부여죠. 그럼 여기에다 바로 그냥 부여라고 써놓고 넘어가는 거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싹 넘어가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만파식적 막 용이 나와가지고 막 그럼 이거 무슨 얘기예요? 신문왕 찾으란 얘기지. 신문왕이라고 해가지고 쫙 넘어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참 놀라실 겁니다. 한 3분의 2? 그러니까 한 60% 정도는 이걸로 다 끝납니다. 딱 보면 여기에서 이거 나오지, 이거 나오지. 이게 만약에 빗살무늬 토기 나왔어요. 뭐예요? 신석기지. 신이라고 써놓고 쫙 넘어가는 거야. 그렇게 하면 보통 60에서 70% 정도는 주제를 파악할 수 있어요. 쫙. 그러면 이제 이 50번까지 있거든요. 문제 50번까지 딱 갔을 때 주제 파악이 다 되죠. 쫙 50번. 딱 다시 1번. 이렇게 50번까지 보고 이 1번으로 넘어가는 이 넘길 때 이 0.5초 사이에, 그렇죠? 머릿속으로 싹 정리가 돼요. 뭐 이번 시험 해볼 만하다. 그렇죠? 왜요? 이거 다 썼잖아. 그렇죠? 어느 정도 딱 되니까 머릿속에 그 뭐가 흔적이 탁탁탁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한번 봤다라는 거야. 그럼 딱 보면 이제 풀어야죠. 근데 바보 같으신 분들이 어떻게 푸냐면 1번 다짜고짜 우와 하면서 쫙 절대 안 돼요. 왜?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2번이 어렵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막 2번, 3번이 엄청 헷갈려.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렇죠? 이거 안 돼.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2번, 3번 헷갈리고 그러면 3번에서 그래 3번까지 했는데 1, 2, 3번이 헷갈려. 4, 5번은 아닌데 확실하게 1, 2, 3 이렇게 되잖아요. 4번 풀기가 두려워져요. <laughs> 그러면 여기에서 5, 6 완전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페이지가 이렇게 어려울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빠른 속도로 푸는 겁니다. 두 번째는 훑어봤으니까. 그러면 이제 자료 체크를 했죠. 그럼 빠른 속도로 푸는 겁니다. 어떻게 푸냐? 자, 1번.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그럼 빗살무늬 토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럼 빗살무늬 토기요. 1, 2, 3, 4, 5 이렇게 했어. 근데 딱 봤는데요. 뭐라고 나오냐면 농경이 시작되었다라고 나와요. 그럼 답 체크죠. 그냥 끝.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는 이제 벼농사가 시작됐다라고 나오고 하나는 정착생활이 시작됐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죽겠는 거지. 아니 농경이 시작되었다라고 우리는 외웠단 말이죠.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어요. 충분히. 정착생활 이거 가만히 있어봐. 이게 구석기인가 신석기인가 뭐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확실하게 아니죠. 아니야. X 쳐놓고요. 모르겠다 그러면 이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넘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체크하잖아요. 그럼 50번까지 몇 분 걸릴 것 같아요? 20분 안에 끝납니다. 20분 안에 50분까지 싹 다 끝나요. 그렇죠. 이 노하우예요. 그래서 싹 다 끝나면 50번까지 싹 풀죠. 그래서 다시 이제 1번으로 갈 거 아닙니까? 얼마나 편한 줄 아세요? 웬만한 거는 다 표기가 돼요. 1, 2, 3, 4, 5 이렇게 되잖아요. 웬만하면 2번, 웬만하면 4번 이렇게 다 체크가 돼요. 하나씩 다 체크가 돼서 답을 맞췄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 보통 70% 정도는 여기서 끝납니다. 딱 끝나요. 그럼 이제 앞으로 가서 아까 못 푼 거 있잖아. 못 푼 거는 별표를 막 쳐놔야죠. 그렇죠? 아, 여기 별표 쳐놓고 여기 별표 쳐놓고 이러면 별표가 몇 개 없어요. 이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풀었던 거 다시 봐냐? 아니죠. 이것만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보면 시계 보세요. 시계 딱 보면 엄청 시간 많이 남았어요. 이 시간을 활용을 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서 딱 보고 여유 있죠. 그리고 내가 풀 문제는 몇 문제밖에 없어요? 30%니까 3, 5, 15, 15문제 정도밖에 없고요. 그리고 지금 빠른 속도로 체크를 다 했잖아요. 이거는 벌써 내 느낌에 어때요? 이렇게 빨리 풀었다는 거는 맞았다는 얘기죠. 그럼 만약에 지금부터 풀 문제가 15문제예요. 지금 내가 몇 문제 맞췄어요? 35문제. 그러면 일단 35문제 불안하니까 30문제는 맞았다고 보자고. 그러면 보통 2점이죠. 2점. 그럼 뭐야? 2급 따놓은 거야. 그렇죠. 이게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돼요. 시험장에서도. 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시라고. 그러니까 왔다 갔다 이게 아니고 쫙 가고 순서대로 가고 다시 가고 순서대로 가라고요. 이렇게 하시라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아 도대체가 모르겠죠. 그럼 이걸 가지고 파지 말라고 이번에도 넘어가요. 이번에는 아주 그냥 동그라미에다 별표에다가 하여튼 자기가 막 그냥 팍 써놔요.
이런 게 몇 개 안 되거든요. 앞으로. 요거 했죠. 그러면 2번, 3번. 근데 아까는 빨리 봤잖아요. 안 보였어. 2번, 3번이 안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뭐가 보여요? 아, 벼구나, 벼. 에이, 그럼 청동기잖아. 이거네, 4번. 이런 식으로 보이게 돼요. 그래서 풀잖아요. 그럼 몇 문제 나온지 알아요? 한 5문제 나옵니다. 벌써 45문제는 우리가 풀었어요. 자, 이 5문제는 어떻게 찍어야 되냐면 5문제 찍기. 여러분들 5문제 한번 찍어보자라는 거죠. 1번 해서 1, 2, 3, 4, 5인데 지금까지 어떻게 돼 있죠? 막 별표 막 무수히 돼 있고 동그라미 치고 A, X 돼 있고 아니 기분 나빠 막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이런 게 지금 몇 개입니까? 5개죠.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 한 2문제 정도 헷갈릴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2개, 2, 4. 나 4번 찍을래. 1번 찍을래. 2번, 3번. 이렇게 지금요, 될 것도 안 돼요. 이거 될 것도 안 돼. 자, 여기에서 2개죠. 근데 뭐가 많아요? 2번이 많지? 그럼 2번 찍어. 이렇게. 그쵸? 1, 2, 3, 4, 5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2개 남았죠? 보지 마요. 4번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진짜 60%는 맞아요. 그러면 세 문제가 맞는다고. 진짜예요. 여러분들 이 제일 멍청하신 분들이 누군지 알아요? 1, 2, 3, 4, 5. 이렇게 1, 2, 3, 4 하나도 안 맞아요. 바보예요. 어차피 찍기로 했으면. 그리고 요것도 내가 헷갈린다라고 했던 거잖아요. 훨씬 더 찍기 그 정답률이 높아져요. 거기에서 이걸 찍는 거야. 무조건 한 개는 걸리겠죠. 자, 여러분 찍기예요. 여러분들이 찍기면 시간 없으니까 에이 막 찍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에서 찍자라는 건 버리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버리는 것도 맞아가자고. 어차피 내가 공부를 했던 거니까 헷갈리는 건데 운에 맡겨요. 그러려면 많은 걸 찍어야지. 이렇게 찍어요. 이렇게 찍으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에서 못 맞아도 두 개는 맞을 거야. 두 개. 그럼 몇 점이요? 4점. 4점 엄청 큰 거예요. 여러분, 자, 보세요. 68점 맞았어요. 죽겠는 거지. 70점. 2점 때문에 다시 시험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58점을 맞았어요. 미치겠는 거지. 자, 이렇게 찍으면 2점, 4점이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3일 전, 이틀 전부터는 꼭 3회, 3회 전 거. 시간이 없으면 2회차라도 풀어보세요. 꼭 풀어보셔야 돼요. 기출문제는 꼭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풀어보시고 시험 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마음 편안하게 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